개 중에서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 추천드릴 작품을 꼽자면은 첫 번째는 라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락서입니다. 자, 오늘은 5월의 마지막 즈음입니다. 그래서 월말정산을 하러 왔죠. 확실히 지난 월말정산 영상이 조회수가 꽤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바로바로 읽은 책을 좀 말씀드려봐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번 달 월말정산도 바로 찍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가서는 이번 달에 가장 좋았던 책 몇 권도 꼽아볼까 하는데 특별히 기억나는 것들 좀 이야기를 해드려볼까 해요. 이번 달에 제가 11권을 읽었거든요. 꽤 많이 읽었죠. 근데 그 중에서 7권이 일 때문에 관련해서 읽은 책들이긴 한데, 요 일이라는 것은 뭐 유튜브 때문이 아니라 오프라인 행사 때문에 읽은 것이거든요. 그래서 따로 뭐 광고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더욱이 개 중에서 다 소개해드릴 필요는 없는 게 뭐 청소년 문학이나 아동문학도 끼어 있어서 제가 개 중에서 좀 요거 괜찮겠다 싶은 것들만 간략하게 좀 이야기해드려 볼까 합니다. 자, 오늘도 바쁘게 달려봐야겠죠? 5월에 읽은 첫 번째 책은 존버거 결혼을 향하여. 소설의 마지막 결혼식이 열린다. 결혼식이 열리는 40쪽을 위해 이야기는 먼 곳에서 시작하여 가장 중요한 지점, 있어야 할 자리로 달려간다. 다신 없을 잔치 같은 결혼식은 아름다운 하늘 아래 행복이 스며든 훈풍 속에서 치러지지만 우리는 그 밑에 깔린 비극을 알고 있다. 축하 연주 속에서 희망과 절망이 어깨를 나란히 한다. 아름다운 슬픔, 행복한 절망, 그리고 사랑. 모든 것이 들어있는 사랑. 결혼식 가는 길, 그 끝에서 나는 먹먹했다. 해냄에서 나왔던 존버거의 결혼을 향하여라는 소설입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는 절판인 걸로 아마 알고 있고요. 현재 열화당이라는 다른 출판사에서 결혼식 가는 길이었나? 결혼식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출간이 되어 있다고 해요. 저는 이제 존버거란 작가의 작품을 처음 읽고 다른 것들에 좀 관심이 있긴 했었지만 요거를 우연히 중고서점에서 구해서 읽어본 케이스인데요. 사실 초반에 좀 힘들긴 했어요. 이게 시점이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또 작품의 주된 서술자, 화자의 시각이 장님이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독특하기도 하고 계속해서 인물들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분명히 한 중반까지 막 계속 읽었는데도 뭔 내용이지? 뭐가 전이고 뭐가 후의 이야기지, 그런 것들이 헷갈리긴 합니다. 그럼에도 저는 완독을 웬만하면 하니까 끝까지 계속 읽었는데 마지막 한 40여 페이지 정도가 이제 결혼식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제목에서 언급하듯이 결혼을 향하여라는 제목처럼 이 결혼식이 하이라이트란 말이죠. 근데 이 장면의 묘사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을 위해서 앞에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까지 온 것이구나. 그리고 그제서야 어떤 퍼즐들이 다 맞춰지면서 이 행복하지만 슬픈 결혼식을 정말 같이 함께하는 마음으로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작품 여러분들이 만약 읽어보신다고 하시면은 중간에 좀 힘들더라도 요 마지막 40페이지가 충분한 값을 하니까 꼭 끝까지 읽어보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정말 그 40페이지의 결혼식 장면은 잔치 같고 황홀하면서도 슬픈 그런 묵직한 여운을 남기는 문장들이었어요. 이렇게 뭐랄까 크게 막 기대한 것은 아닌데 갑자기 감동이 딱 밀려오면은 와 하고 인상이 좀 깊게 남는 것 같아요. 어차피 존 버거 책을 더 사놓기도 했고 앞으로도 좀 읽어볼까 했었는데 뭐 이 정도면 계속해서 읽어나갈 이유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책이었고요. 두 번째 책은 포로스터 어둠 속의 남자. 상실과 상실로 인한 트라우마. 기억 덕분에 인간은 살아가지만 기억 때문에 죽기도 한다. 작품 속에서 말하는 것처럼 정말로 사람은 심장이 깨져서 죽는다. 오거스트 브릴과 그의 딸 미리암 그리고 손녀 카티아는 한 집에 머물며 유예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 지난 과거의 기억으로 현실의 삶이 망가진 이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삶을 버티는 중이다. 브릴은 이야기를 상상하고 미리엄은 글을 쓰고 카티아는 영화를 본다. 소설 속의 소설과 딸의 원고, 죽은 아내에 대한 기억, 영화에 대한 이야기가 뒤섞인다. 끔찍한 것은 지나갔다고 생각할 때 소설은 가장 끔찍한 것을 보여준다. 하지만 그것은 동시에 화해와 치유를 암시한다. 우리 삶의 가장 끔찍한 것은 결코 볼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것에 있다. 어둠의 시간이 지나고 새벽이 찾아온다. 포로스터의 어둠 속의 남자라는 작품입니다. 제가 최근에 포로스터 작품을 계속 읽고 있었고요. 현재 포로스터 작품 중에서 안 읽은 책이 4321만 남긴 했어요. 물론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말이죠. 이번 달에만 포로스터 책을 3권 읽었거든요. 어둠 속의 남자, 그리고 앞으로 소개할 겨울일기랑 빵 굽는 타자기, 이렇게 3권을 읽었는데, 빵 굽는 타자기는 뭐 기존에도 읽어본 작품이기도 했고, 이 어둠 속의 남자와 겨울일기는 처음 읽어본 작품이긴 합니다. 저야 포로스터식의 이야기를 너무나 좋아하다 보니까 역시 이 작품 재미있게 읽었고요. 다만 초반에 되게 흥미로운 지점들이 있어요. 아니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까? 이게 어떤 무슨 환상적인 이야기일까라고 싶은 부분들이 중간에선 조금 흐지부지 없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조금 당황하고 뭐지? 왜 이렇게 갑자기 이야기가 흐지부지 사라지지? 당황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끝에만큼은, 이야기의 마무리만큼은 되게 울림이 있었던 작품이었습니다. 앞선 결혼을 향하여와 좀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 이 작품에서 나오는 여러 인물들이 각자의 상처를 화해하고 치유하는 방식으로 그 마지막 장면이 되게 뭉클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책 문장 속에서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 괴상한 세상이 계속 굴러가는 동안, 하지만 난 네가 행복하길 바라. 이게 따로 문장이긴 한데 이 세상에 대한 묘사로 이 괴상한 세상이 굴러가는 동안이라는 문장이 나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등장인물이 서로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하지만 난 네가 행복하길 바라. 요 말이 그 끝에 가서 상당한 울림을 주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상당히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브릴의 이야기, 브릴의 소설 속의 소설 이야기가 상당히 흥미로웠는데 그게 중간에 갑자기 좀 사라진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아쉽긴 하네요. 포로스터의 어둠 속의 남자였고요. 그 다음 책은 역시 포로스터의 겨울 일기. 침대에서 나와 차가운 마룻바닥에 맨발을 내딛고 창문 쪽으로 걸어간다. 당신은 6살이다. 바깥에는 눈이 내리고 뒷마당의 나뭇가지들은 하얗게 변해간다.
침대에서 나와 창가로 걸어가면서 차가운 마룻바닥에 닿는 당신의 맨발. 당신은 64살이다. 바깥은 회색이다 못해 거의 흰색에 가깝고 해는 아예 보이지도 않는다. 당신은 자문한다. 몇 번의 아침이 남았을까? 문이 닫혔다. 또 다른 문이 열렸다. 당신의 인생은 겨울로 들어섰다. 포로스터의 겨울일기라는 작품입니다. 방금 제가 읽어드린 부분은 이 작품의 첫 부분과 끝부분을 연속해서 읽어봐 드렸습니다. 작품은 시간을 상당히 폭넓게 이 한 작가의, 그러니까 포로스터 본인의 삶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6살에 눈을 본 풍경과 그리고 그 끝에는 64살에 눈을 본 풍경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죠. 포로스터는 77세의 나이로 사망을 합니다. 4월 30일, 불과 한 달 전에 사망을 했죠. 이 작품은 포로스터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노년의 나이에, 아직 뭐 그렇게 많은 나이라고 볼 수는 없을 수도 있지만 삶을 회고하는 회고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삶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들어있는데 대체적으로 그 죽음의 어떤 그림자가 여기저기 드리워 있긴 합니다. 그가 보았던 가까운 이들의 죽음이나 죽음에 가까운 경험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삶을 회고하고 있는데 저는 그 문장을 읽을 때마다 포로스트의 죽음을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마치 그가 이 작품에서 자신의 죽음을 어느 정도 미리 준비하고 예견하는 듯한 느낌까지 받았는데요. 그렇게 생각하고 나서 이 작품을 읽으니까 이 작품은 상당히 잘 쓴 삶을 마무리하는 글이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 이 작품 속에서 포로스터가 한 말은 아니고 포로스터가 상당히 말년에 좋아했던 말로 이 주베르라는 프랑스 문학가가 했던 말인데 One must die lovable 이라고 이제 영어로 번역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글 번역 문장으로 읽어드리자면, 누구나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죽어야 한다. 괄호 열고 할 수만 있다면. 요게 이제 포로스터의 말년까지 죽음에 대해서 간직했던, 마음에 들어했던 문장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포로스터의 아내인 치리 허스트 매트 역시 인스타그램 포로스터의 부고를 알리면서 요 문장 이야기를 같이 했었거든요. 사실 사람은 누구나 죽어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고 여러 작가가 올해만 해도 정말 안타까운 대문호들이 하나하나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 모두의 죽음을 이렇게 속절없이 슬퍼하는 것은 때로는 삶의 버거운 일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포로스터를 상당히 좋아했고, 그래서 그의 죽음이 이상하게도 마음에 좀 울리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의 작품을 이번 달에 좀 많이 읽어보려고 했던 것인데, 특히나 요 겨울일기는 읽으면서 삶을 마무리하고 되돌아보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아직 먼 이야기라고 하지만 겨울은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이고 또 모르는 일이잖아요. 언제 제게도 겨울이 올지 알 수 없는 일이긴 하지만 그때 저도 멋진 겨울일기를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책은 역시 포로스터 빵 굽는 타자기. 이것은 한 작가의 젊은 시절 실패 연대기다. 그는 손대는 일마다 실패했다. 결혼은 이혼으로 끝났고 노상 글을 썼지만 돈 문제에 시달려왔다.
성공한 작가가 젊은 시절을 감성 젖은 눈으로 회상하는 글이 아니다. 이야기는 휘몰아치고 갈등은 끝이 없으며 삶은 늘 허덕였다. 그리고 끝에 이르러 어떤 희망도 이야기하지 않는다. 글은 다만 이렇게 끝난다. 돈을 벌기 위해 책을 쓴다는 건 그런 것이다. 헐값에 팔아치운다는 건 그런 것이다. 이 문장 어디에 밝은 미래가 숨어 있단 말인가. 그럼에도 그는 쓴다. 쓰고 또 쓴다. 그토록 무참한 시간들을 보내고 영혼이 피폐해짐에도 쓴다. 초반부에 그가 말하는 것처럼 작가가 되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은 선택하는 것이기보다 선택되는 것이므로. 이는 마치 예술에 대한 지나친 우상화처럼 들리기도 한다. 예술은 위대하고 아름답고 고결한 것이지만 그건 역시 인간이 하는 일이기도 하다. 우리 삶이 그 자체로 귀중하고 숭고한 것이라면 예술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들이 그럴 것이다. 하지만 나는 이것이 그런 의도라기보다는 자신도 어쩔 수 없는 담백한 고백이라 생각한다. 감히 나의 삶을 그에게 비할 것은 아니지만 나도 때때로 그와 비슷한 감정에 휩싸여 괴로워한 일이 많았다. 내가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눈앞에서 어른거리는데 정작 나는 다른 것을 쥐고 있다. 내가 이것을 손에 쥐었던가? 어쩌면 그렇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오래도록 쥐고 놓지 못하는 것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단순한 두려움이나 오만 때문인가? 아니면 정말 나도 모르게 누군가 보이지 않는 실로 내 손을 묶어버린 것인가? 나는 무너진 마음으로 선택되는 일에 대해 생각했다. 선택되는 운명은 축복처럼 보이지만 대개 저주에 가깝다. 세상은 선택받은 이를 이해할 수 없다. 선택받은 이 역시 세상을 이해시킬 수 없다. 둘 사이에는 건널 수 없는 틈이 존재한다. 그런 이유로 그는 설명하지 않는다. 자신의 불완전한 젊은 날을 나열할 뿐이다. 이 책은 젊은 날 닥치는 대로 글쓰기라는 부제가 붙어 있지만 사실 원제는 Hand to Mouth라는 손에서 입으로 정도가 적당할 것이고, 부제 역시도 직역을 해보자면은 젊은 날 실패 연대기가 더 적절한 번역이라 생각합니다. 폴 오스터 개인적인, 그러니까 이 역시 자전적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젊은 날에 썼던 글들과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작품은 170쪽까지만 읽어보시면은 폴 오스터의 그런 이야기들을 충분히 읽으실 수 있고, 뒤에는 폴 오스터가 쓴 희곡이랑 액션 베이스볼이라는 그가 만들었던 이 보드게임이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 부분까지는 읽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앞에 부분까지만 읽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디테일한 감상은 제가 앞에 제 감상을 읽어드렸는데 그 부분이 가장 주요한 것 같고요. 작가로 선택받은 삶, 물론 폴 오스터는 그에 대해서 자신의 재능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 또 이것이 결코 녹록치 않을 것임을 짐작하였다고 해요. 자신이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요. 그리고 물론 폴 오스터는 정말 열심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다양한 일들을 하면서 늘 글을 써왔고 그 과정에서 좀 재정적으로는 나이브하게 산 부분은 있다곤 하지만 막연하게 쓰지 않으면서 난 잘 될 거야 이렇게 산 적은 단 한순간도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책은 작가를 꿈꾸시거나 글쓰기를 좋아하시거나 뭐 여러모로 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상당히 공감하면서 읽으실 수 있는 책이라 생각이 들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작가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로 읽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것까지 이번 달에 읽은 포르스터 3권 중에 마지막 권이었고요. 그 다음 책들은 일땜에 읽은 책들, 빠르게 소개할 것들만 좀 소개를 해볼 건데, 첫 번째 책은 이미륵 작가 압록강은 흐른다. 이 책은 제가 최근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기는 해요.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좋았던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역시 그 감상은 변하지 않았고요. 지금도 사실 어쩌다 보니까 다 읽지 못했고 아껴 아껴 읽다 보니까 그때와 엄청 큰 차이가 있는 상황은 아닌데 여전히 좋은 글이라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 충분히 읽어보실 값어치라는 작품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판본은 종이책으로는 판매하고 있지 않고 전자책으로 판매를 하고 있거나 다른 출판사에서 완역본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차라리 종이책으로 원하신다면 구해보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했던 이야기를 또 하는 것 같아서 반복이라 생각이 들긴 하지만 좀 간략하게 표현을 하자면 저는 이 작품을 읽으면서 요상하게 뭐랄까 연필이나 볼펜으로 쓴 작품이 아니라 마치 먹을 벼루에 갈아서 붓으로 쓴 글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만큼 이 이미륵 작가의 글에서 옛날 20세기 초 한국의 모습을, 또 시골의 풍경을, 또 격변하는 시대의 모습을 너무나 잘 읽어낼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러면서 뭔가 문장마다 여실히 실려있는 그 그리움이랄까요. 지난 시절에 대한 추억이라든지 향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나 절절하게 느껴졌기 때문에 이 작품 소설이긴 하지만 산문 같기도 해서 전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이긴 합니다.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 빠르게 다음 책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 책은 이런 건 제목만 말씀드릴게요. 고정욱 작가의 나에게 나다움을 주기로 했다. 청소년이 읽을 법한 작가의 위로 같은 느낌의 그런 책이었고요. 그 다음 책은 박하익 장편동화 도깨비폰을 해지하시겠습니까? 요거는 좀 이야기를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이 책은 상당히 좀 흥미로웠어요. 그러니까 설정 자체도 뭐 요즘은 유튜브가 이 동화라든지 작품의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게 되게 흔하거든요. 근데 반드시 꼭 유튜브로 등장하지 않고 뭐 다른 것으로 비유하거나 아예 좀 컨셉을 바꿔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작품은 유튜브의 어떤 이 현재 SNS의 배경 이런 것들을 도깨비 세상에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참 참신했고 뭐랄까 아이들이 읽어보면 참 재미있어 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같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초등학생 고학년에서 한 중학생 1학년 정도까지 읽어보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뭐 제가 <laughs> 아동문학을 많이 읽어본 것은 아니라 정확한 나이를 좀 가늠하긴 어렵긴 합니다. 그럼에도 좀 유쾌하게 읽을 수 있었던 작품이었고요. 아동문학 치고는 조금 이야기가 복잡하게 얽혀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럼에도 유쾌하게 읽을 수 있던 책이었습니다. 그 다음 책도 제목만 지한글 김성라 그림 오늘부터 베프 베프, 역시 동화였고요. 문학동네 어린이 문학상 대상을 수상했다고 하네요.
그 다음 책, 유은실 작가의 순례주택. 지난 영상에서 다 조금씩은 이야기했던 작품이라서요. 지금은 다 읽고 나서 말씀을 드리는 거긴 한데, 이 작품은 한 가정이 순례주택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벌어지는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데, 사실 이 순례주택과 또 주인공과 이 가족의 이야기가 간단하게 설명하기엔 조금 복잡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청소년 문학인 만큼 좀 캐릭터들이 단순하긴 해요. 그러니까 성격이란 이런 것들이 뭐 복잡하지 않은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순례 할머니와 이 책의 화자인 오수림, 이 두 명은 뭐 전형적으로 정상적이고 착한 인물이라 보시면 되겠고, 그 외에 오수림의 가족인 엄마, 아빠, 그리고 언니인 오미림은 조금 과하게 밉상인 캐릭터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캐릭터들이 계속해서 밉상짓을 하다가 결국엔 변하게 되는 내용 정도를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내용 자체가 어렵진 않습니다. 청소년 문학이니까요. 저 역시도 재미있게 읽긴 했습니다만, 그런데 읽으면서 사실 너무 답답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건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인가 싶기도 한데, 정말 솔직한 얘기로 이 오수림이나 순례주택 사람들이나 어떤 돈으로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고 서로 이제 으쌰으쌰하며 잘 살아가는 지극히 정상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인물들이란 말이에요. 그에 반해 이 수림인의 가족, 엄마, 아빠, 언니는 막 돈, 어떤 재산 정도로 사람을 차별하고, 그리고 막 할 말 못할 말을 거르지 않고 막 내뱉고, 되게 차별적인 언사도 많이 하고, 좀 이해가지 않는, 아니 이런 말들을 입 밖으로 낸다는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때로는 아니 이게 그냥 빌런 수준이 아니라 이 정도면 그냥 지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아니 어른들이 어떻게 이런 화법을 사용하고 말을 계속할까? 그냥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는 조금 그런 부분들이 불만이었어요. 작가가 너무 어떤 캐릭터들을 너무 지나치게 모자라게 묘사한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좀 별로다라고 싶긴 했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이야기는 상당히 잘 읽히기도 했고, 또 이 뭐 순례 할머니의 이야기라든지 오수림의 어떤 똑부러지는 그런 모습들은 재미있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을 만약에 읽으신다면 이 가족들의 좀 답답한 그 부분들은 잘 참고 넘기시기만 하면 그래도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는 작품이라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제 개인적인 감상이기도 합니다만. 그 다음 책은 민태기 작가 조선이 만난 아인슈타인. 이건 역시도 저번에 이제 소개를 좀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때 약간 읽기도 했기 때문에 지금은 다 읽긴 했지만 그 감상에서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정말 다양한 한국의 격동 시기에 겪었던 여러 가지 역사적 사건들과 과학 이야기가 짬뽕돼서 나타나고요. 그 과정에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TMI들이 가득가득 가득 넘쳐납니다. 아니 이 사람이 이 사람을 만났어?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서 이렇게 됐어? 정말 이런 게 있었어? 와 진짜 와 별의별 일들이 다 있었구나. 이 감탄에 감탄이 이어지는 그런 사실들을 계속 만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역시나 읽고 나면은 너무 많은 사건들이 너무 복잡하게 얽혀있다 보니까 뭐랄까 기억에 남는 게 많지 않기는 해요. 그거는 뭐 제 문제라고 볼 수도 있기야 하겠지만 확실한 것은 작가가 정말 많이 자료를 조사했다는 것을 좀 알 수 있었어요. 짧은 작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정말 거의 계속해서 역사적 사실과 조사한 자료들의 열거이거든요. 그런데 이 방대한 책을 그런 걸로 다 채우려면 정말 얼마나 노력했을까라는 것들이 여실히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과학 이야기가 가미된 그러나 역사서에 좀 더 가까운 책이긴 합니다. 20세기 초중반 한국의 역사와 과학 이야기를 좀 읽고 싶으시다면 이 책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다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야기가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뭔가 이야기의 줄기를 파악하고 세세하게 기억을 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 책은 정지아 작가 아버지의 해방일지. 이 작품은 그때 제가 말씀드릴 때에는 작품의 어떤 컨셉만 이야기를 하고 실제로 읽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대략적인 느낌으로만 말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다 읽고 나서 좀 후루룩 읽었던 책이었는데 이 작품이 왜 베스트셀러였는지 너무나 여실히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정말 만족스러운 독서였고요. 제가 보통 요즘에는 작품을 읽으면서 막 울컥하거나 그런 경우들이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 아버지의 해방일지는 마지막에 덮을 때쯤 저도 모르게 진짜 울컥하더라고요. 눈물을 흘리진 않았지만 진짜 약간 눈물이 차오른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받았어요. 작품은 이 소설이긴 하지만 사실 이 정지아 작가의 개인적인 경험들을 많이 베이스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순 사건을 경험했던 진짜 우리가 속칭 빨갱이라고 말하는 뼛속까지 빨갱이였던 이 아버지의 이야기, 이 아버지의 장례식을 준비하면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일들 속에서 정말 다양한 인물들을 만나면서 내가 몰랐던 아버지의 모습들을 계속해서 만나게 되거든요. 뭔가 되게 꼬장꼬장하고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남들에게 폐만 끼치는 것으로 생각했던, 그래서 자신에게도 너무나 멀게만 느껴졌던 아버지가 장례식장에 찾아오는 사람들, 아버지를 찾는 사람들을 보면서 정말 다양한 모습들을 갖고 있었고, 빨갱이 이전에 그럼에도 나의 아버지라는 문장으로 이 장례식을 끝마치고 아버지를 보내드릴 수 있는 내용이 되는 거죠. 작품의 서술 구조는 어떤 의미에서 약간 공식적으로 움직이긴 합니다. 여러 인물들이 나오고 그 인물들과 관련된 아버지 에피소드들, 그리고 나의 기억들을 하나씩 끄집어내는 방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 그러한 방식들이 지겹지도 않았고요. 상당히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투리가 정말 맛깔나게 살려있는데 저는 이런 작품들을 상당히 좋아해요. 그래서 읽는 맛이 정말 좋았던 작품이라 생각이 들어요. 아직 안 읽어보셨다면 이 작품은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 아주 재밌게 읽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일 때문에 좀 이렇게 포스트잇을 붙여놓긴 했지만 여러 면에서 문장들마다 감명을 좀 많이 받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달 11권의 책을 읽어보았는데 그 중에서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 추천드릴 작품을 꼽자면은 첫 번째는 이미륵 작가의 압록강은 흐른다. 너무나 잘 읽은 작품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폴 오스터 책 중에는 저는 그래도 겨울일기가 상당히 괜찮았기 때문에 이 주제에 좀 관심이 있으시고 폴 오스터를 좋아하신다면은 더없이 이 작품 좋게 읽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존 버거의 결혼을 향하여 역시도 너무나 좋았습니다. 요거는 꼭 끝까지 읽어보시길 바라는 마음이었고, 역시 아버지의 해방일지, 마지막에 이야기했던 아버지의 해방일지 역시도 베스트로 꼽을 수 있겠네요. 정말 좋았어요. 그 다음에는 좀 의외이긴 하지만 요 장편 동화였던 도깨비폰을 해지하시겠습니까? 요거 주변에 저학년 아이들이 있다면은 선물해주기 좋겠다는 생각을 같이 해봅니다. 자, 이렇게까지 제가 읽은 책들과 괜찮았던 베스트들도 같이 꼽아보았습니다. 베스트라고 해봐야 뭐 순위를 매기는 것은 아니긴 한데 유달리 좀 인상에 깊이 남았고 뭐랄까 읽으면서 독서 경험이 상당히 좋았던 것들을 같이 이야기해드려 보았고요. 어떻게 좀 싱겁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잘 들으셨을까요? 6월달 독서는 이제 포로스터의 4321도 읽을 계획이고 이래저래 읽을 것들이 많긴 한데 이번 달만큼 많이 읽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일 때문에 부랴부랴 동화다 아동문학이다 해서 읽다 보니까 좀 권수가 는 것 뿐이지 실제로는 11권 읽기가 그렇게 쉬운 일은 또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6월에도 잘 읽어봐야겠죠. 날은 덥긴 하지만 여전히 문학의 세계에서 즐거운 일들이 가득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시간이 참 빨라요. 뭐 했다고 벌써 또 한 달의 월말정산이 또 찾아왔는지. 이게 뭐 한 주 한 주 올리다 보면은 한 달 진짜 가는 거 생각지도 못하겠어. 그럼 안녕히 들어가시고 저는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